구독자를 지키려면 더 많은 콘텐츠를 다뤄야 해. 아니! 더 재밌어야 확실하게 콘텐츠가 중요해. 다른 구독자들이 봐봐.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잖아. 아니! 구독자를 보호하려면 다른 채널들보다 훨씬 더 재밌어야 한다니까. 백만 유튜버니까! 더 많은 콘텐츠를 해야 구독자 수를 늘릴 수가 있어. 아니! 더 강력하게 재밌어야 한다니까! 더 많은 콘텐츠가 기술이야. 재미! 그 강력함이 기술이야. 콘텐츠. 재미! 콘텐츠. 재미!
아, 이거 뭐 둘 다 가질 수 없는 거야.
부드러움이 중요해. 아니!
뭐 잘못 드셨어요, 아침부터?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오랜만에 연기하니까 신나가지고. 예. 자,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병근이네 비디오 가게입니다.
저는 병.
저는 근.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돌아왔는데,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할 배우는 어떤 분이시죠?
제 생각에는 이분이 꼭 한국에서 남자 배우 다섯 명 뽑으라고 하면 꼭 들어가는 분.
아, 그렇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분 별명이 하나 있어요.
네, 뭐죠?
분장이라고.
분장. <laughs> 어, 왜 분장이죠?
분노장인.
아, 분노장이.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배우는 바로 우리나라 대표 배우 이성민 배우입니다. 박수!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영화 비스트가 이제 개, 개봉을 해서 이제 상영 중인데, 지금 그 두 주연 배우 이성민님과 유재명님을 두고 아, 연기 괴물이다, 지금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참 이 연기 괴물이란 말을 한 번만 좀 들어보고 싶은데.
저는 자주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야, 역시 우리 병님이 아, 연기 괴물, 어떤 의미에서 괴물이죠?
얼굴 괴물.
아, 사실 이성민님이 뭐 이제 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극배우 출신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내공이 정말 탄탄하신데 이 얼마나 오랜 무명 생활을 거치셨겠습니까? 그죠?
차이무 소속으로 거의 한 십오 년 이상 연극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이성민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성민님의 장점이라면, 왜 저희가 이전에 김남길님 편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희가 뭐 김남길님 연기적인 장점 뭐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었잖아요.
그죠?
예, 그것처럼 뭐 이성민님의 장점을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좀 꼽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냥 딱 하나만 설명드리고 싶었던 건 평범함 속에서 나오는 비범함이라고
음.
저는 생각을 해요. 연기를 하실 때만큼은, 어떤 캐릭터를 맡으셨을 때만큼은 그 평범함 속에서 나오는 누구도 갖지 못한 비범함이 있다, 이런 생각이 좀 전 들었단 말이죠.
평범한 역할들을 하시는데 그 안에서 연기하는 것들을 보면 숨어있는 디테일, 그리고 정말 이 사람으로서 내뱉을 수 있는 말들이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이 사람으로서만 그런 거를 연구를 해서 그때그때 아주 적절한 배치를 하시는.
음, 음. 크게 배우분들 스타일을 봤을 때 아주 크게 두 분류로 저희가 나눠 보게 되면, A라는 캐릭터를 자기화시키는 배우가 있고요.
그죠?
내가 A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사실 저는 근데 이성민님이라는 배우를 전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성민님이 사실 그 평범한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범함 속에 비범함이 있기 때문에 어, 캐릭터를 본인화시켜서 아주 맛있게 만들어 잘 만드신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에 나온 작품들을 요 몇 년 사이에 나온 작품들을 몇 개를 보면서 느낀 게, 아, 이 배우가 그 두 개가 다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면은 사실은 그래요. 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그래요. 연극을 하면서도 뭐 어떻게 보면 듣고 싶은 칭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아, 아 그때 이, 이 역할이 너였어? 약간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네, 좀 듣고 싶은 말이었거든요.
아, 그쵸.
뭐 다른 배우분들도 마찬가지이시겠지만, 근데 사실은 그거를 극단적으로 그렇게 보여주려면 분장이나 혹은 목소리 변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외향적인 부분으로 어, 일종으로, 일종의 어떤 속임을 주는 거죠.
그쵸.
근데 진짜 어려운 거는 외향도 그대로고 목소리도 그대로인데 그런 느낌을 주려면 굉장히 그 아주 어려운 작업이지만 연기의 결이 완전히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예 사람의 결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죠? 사람의 결이 마- 마치 내- 나는 이렇게 태어난 사람 마냥 혹은 저렇게 태어난 사람 마냥 뭔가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체화시킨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체화가 돼야 이제 가능한 일인데, 음.
하나 얹자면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성민 배우님 참 줄타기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어떤 의미에서의 줄타기죠? 줄타기라는 게.
이 단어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배우 유형이 있잖아요.
네네.
대본을 보고 이건 나를 살려야겠다 아니면 나를 감춰야겠다를 잘 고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그 사실 근데 그것도 어려운 거잖아요.
어, 어렵죠.
예, 알면서도 그게 그렇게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기는 게 되게 어려운 작업인데,
원하는 대로 나를 꺼내고 나를 숨긴다는 게 이게 저는 거의 연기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야 가능한 그런 어떤 스킬이죠.
그렇죠. 예시를 들어보면 보안관에서는 이 이성민 배우 자체의 색깔이 조금 더 세요.
약간, 약간 뭔가 전매 특허 같은 그 어떤 분위기가 있어요. 색깔이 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공작에서는 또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공작.
공작, 만약에 제가 이성민 배우분을 몰랐으면은 탈북자인가? <laughs> 그 공작 마지막 장면 혹시 기억나세요?
아, 예.
이렇게 서로 반대편에 딱 서서, 그렇죠.
좀 멀찍이 있잖아요. 예.
이게 정말 이전 영상에서도 저희가 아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말 없이 눈만으로 얘기하는 장면의 정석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장면을 딱 보고 있으면 이 둘 사이에 호흡이 느껴져요.
김남길님 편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 크고 한 번의 행동보다 찰나의 눈빛이 더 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마치 이제 그런 거죠. 예, 딱 멀찍이 둘이서 마주보고 서로 눈빛을 이렇게 주고받는데, 야, 근데 그 연기 어떻게 했을까요, 진짜? 갑자기 궁금하네. 무슨 생각을 하고 연기하셨을까요?
오늘 저녁에 뭐 먹지?
생각보다 다양한 역할들 되게 많이 해오셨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어때요? 병 씨는 가장 뭔가 이성민님 작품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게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게 너무 좋았다 하는 게 있나요 혹시?
정말 회차마다 사람이 달라요.
어,
보통 사람들이 연기를 할 때 인물을 하나 지점토라고 치면 만들어 놓고 계속 덧입히잖아요.
그쵸, 그쵸.
어, 여러, 여러 가지 살들을.
네.
근데 이걸 만들어 두시고 진행을 하면서 하나씩 베끼시는 거예요.
걷어내는 작업. 어,
골든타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장인이었죠, 거의.
골든, 정말 그 사실은 이 골든타임의 주연 배우가 이선균님이랑 황정음님이에요.
그쵸. 두 분의 어떤 소소한 러브라인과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보는 맛이 있었죠. 그리고 두 분도 뭐 특히 뭐 이성, 이선균님이야 뭐 연기를 잘 하시니까 워낙에. 근데 오휴, 이성민님이 약간 좀 뭐랄까 씹어 먹었다. 약간 좀 이런 어떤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가수의 노래를 어떤 가수가 피처링을 했는데 그 피처링에서 살 때가 있잖아요.
곡 주인이 바뀌는 경우가 있죠.
아, 그렇죠. 곡주인이 바뀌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마치 그런 느낌 마냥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성민님이 주연 배우의 영역을 침범했다는 느낌은 또 없어요.
그쵸.
예. 그냥 자기, 자기는 자기 자리에서 쭉 있었는데 그게 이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와 이렇게 만든 거죠. 어, 이성민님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범함 속에서 나오는 비범함이에요. 자, 그렇다면 연기적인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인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개인적인 거지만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로 태클 거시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 <laughs> 예, 개인적인 건데 이성민님의 연기적인 특징은 저는 거침이 없다라고 좀 표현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이성민님의 연기들을 보면 뭐 지금 딱 생각난 거는 텅스텐 광고만 봐도 거침이 없잖아요. 뭔가 아, 아, 이게 없어요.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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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골든타임에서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러니까 물론 역할 자체가 그런 역할을 많이 맡으셔서 그런데 그렇게 거침없이 연기하실 때가 되게 저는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수술도 뭐 야, 야, 뭐야, 뭐 갖고 와, 뭐 메스 갖고 와, 뭐 석션, 석션 이러는데 그게 없어요. 그냥 툭툭툭 치고 나가요.
뭐 줘, 줘.
어, 어.
안 되잖아! 이러면서.
그리고 뭐 목격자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거침이 없다는 게 행동 자체가 거침이 없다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하는 행위 자체가 거침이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으신 거죠, 자신의 본성에 대해서.
네, 네, 맞아요.
가슴 속에서 울림이 있는 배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목소리도 울림이 있는 배우다.
음, 음. 아, 그죠?
네.
아, 영국 배우 출신이기 때문에.
저는 그 뭐, 뭐 이렇게 목소리의 질 이런 걸 떠나서 세상에 저는 배우가 이렇게 설득력 있는 소리를 가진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어, 재밌는 표현인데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이성민님 크게 저희 이제 두 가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성민님의 가장 큰 장점은 평범함 속에서 나오는 비범함 이라는 게 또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연기적인 장점은 어, 이 행동 자체가 아니라 연기를 하는 그 행위 자체에 있어서 거침이 없다. 예, 아, 저는 근데 사실은 저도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는 싶어요. 좀 시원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게 좀 뭔가 이렇게 답답함을 없애줘요, 사실은. 이성민님의 승승장구할 앞날을 응원하면서 언제나 이제 이성민님의 연기에 항상 찬사와 감탄과 감동을 저희는 받고 있습니다. 네, 항상 또 좋은 작품 부탁드리고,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성민님의 작품들을 보시거나 혹은 이 전 작품들을 보실 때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를 또 이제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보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 아, 얘네가 얘기한 게 이런 거였구나. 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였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채널에 조금 더 애정이 많아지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방금 그걸로 애정 좀 떨어졌어요.
아! 취소! <laughs> 그럼, 그렇다면 취소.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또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병근이네 비디오 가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